아, 이거 먹고 그럼 우리 집으로 가야 되나?
这我感觉味道可是好像是外面
이 친구가 깻잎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아, 이 깻잎은 약간 그냥 나뭇잎 같은 맛이 난다고. 你吃过树叶吗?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요. 너 나뭇잎을 먹어봤니?
你还要点吗？
응? 아, 我没吃饱哎。
你还没吃饱？
아, 계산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에, 에, 네, 수고하세요. 这这样吧。
爸爸，哎，你们爸爸妈妈怎么说啊？韩文。
爸爸是阿爸，妈妈是엄마。
阿爸，阿爸，<laughs> 不是，你是阿爸，
嗯嗯，我是欧巴。啊，欧巴就欧巴。
阿爸。
啊，怎么样？是不是太小孩子气了？
对呀、
哎，你适合穿这个，这是你的风格。 <laughs> 哎呀，이런 옷 입어야 돼. 아,
这是傻瓜的风格啊！
幼幼儿园风格。 <laughs>
不是，我我我要穿性感一点的，
啊，你要穿性感一点的哦。얘는 또 섹시한 걸 입으려 하네. 아, 나 안녕하세요. 韩国流行这种就是外边的这种外套，像这样的外套现在很流行的哦，长的也好，短的也好，这种就是真的，呃，就里面不管穿什么，外面就披一个这个，就很随随便便的穿的那种。
就是来自星星的。
这不是来自星星的你了，这个。근데 이 친구도 지금 한국 패션이 이렇게 이 한국 패션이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유행에 굉장히 이렇게 빨리 따라가고 민감하잖아요. 이런 걸 보면 얘도 얘는 지금 이, 이걸 보면서 계속 하는 얘기가 아, 별에서 온 그대 같다고. 야, 근데 요즘 왜 이렇게 Made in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는 게 없지? 但是他们是 Made in Korea. 음, 有些有，有些没有. 아, 지금 이 친구는 Made in Korea가 꼭 적혀 있어야 된대. 그래야 자기 엄마가 좋아한대.
我是有来过的，这边前面是不是很多人跳跳舞？
啊，是啊。
啊，我有来过，
啊，你怎么？那你怎么？ <laughs>
我之前四年前来的。
啊，那现在变了，现在变化很大的，你可以再逛逛。사 년 전에 한국에 왔을 때 그때 여기 와본 것 같대. 기억이 난대요 지금. 저 앞으로 가면 저 앞에서 막 버스킹 하고 있지 않냐고. 그래서 어 맞다 하니까 어, 사 년 전에 와봤대. 그래가지고 지금 변화가 많으니까 지금 지금 다시 한번 봐봐라 라고 했어요. 저 엄마 옷 고르고 있어요. 엄마 옷. 아, 동대문 얘 갔었대. 마음에 드는 거 없대. 아, 근데 어머님도 옷 살려면 백화점인데. 근데 그런 건 가격이 좀 비싸니까. 근데 진짜 홍대 거리 한번 이렇게 쫙 돌아다니면 아, 요즘 이렇게 입는 게 유행이구나 라는 게 보여. 그러면 저는 그 스타일을 피해서 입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다 입는 스타일 나는 입기 싫으니까. 예. 고분고분한 이런 느낌 괜찮아. 我说你牵着我胳膊的样子很可爱。
阿爸， <laughs> 我的狗狗有四个狗，
什么呀？你有狗啊？你有四只狗啊？ 개를 네 마리 키운대요. 那你可以给你狗挑几张啊。
我已经买了，在在你。
啊，已经买了哦，啊，已经买了，不要再买了。你妈都，你妈衣服都没买呢，你怎么？ <laughs> 那去买妈妈衣服。
<laughs> 어, 내가 방금 뭐라 했냐면 엄마 옷도 안 샀는데 무슨 개옷을 먼저 사냐고 하니까 아 그러네 아, 이러면서 아, 엄마 옷부터 사자. 바로 나오네요. 자, 뭐 한 개 마시러 가자. 어, 달달한 거. 这不是你想吃的这个小吃吗？
现在吃不下。
啊，对，现在吃不下。 아, 애가 떡볶이, 순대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한대. 길거리에 파는 음식들. 그리고 어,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지금 못 먹고 이거 야식으로 먹자고. 홍콩 쪽은 이 야식 문화가 되게 많아요. 아, 야식을 즐겨 먹습니다. 딸기 빙수를 먹고 싶다는 딸기 빙수. 아, 上面那个是 cream，下面那是 ice cream。
好，那这个。
아, 오케이, let's go. 순수 여거 생딸기 설빙.
哇，超大的！
来来来来来， 자, 이렇게 앉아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임이 뭐가 있죠?
哥啊，打你这个，你要说，嗯，对，哎，哎，输，你说啊，你一直在说，
不知道。啊啊，两个都要吗？啊哈哈哈！<laughs>
你你试一下，你试一下，你试一下，嗯，哇，
아, 이거 게임.
哦，打不到我来，喂，你要你要翻，你要翻，你要
아, 유치한데 재밌네. 음, 간단한 게임 또 뭐 있죠? 쌀보리? 예. 이게 쌀보리죠. 아, 나 잘 몰라. 보리 할 때 잡는 거예요? 쌀 할 때 잡는 거예요? 쌀 할 때 잡아야 돼요? 오케이. 你说보리，你说보리，然后升起来的时候不能抓你，但你说쌀升起来的时候我要抓住你，我要没抓住你的话就是我输这样。
不利，我说不利的话你不能抓，我说帅，赛，不利散，
啊，我不能抓啊。쌀，啊啊，啊啊，보리 쌀，쌀，쌀， R R 쌀 啊쌀。
赛，啊，赛赛赛，
<laughs>
什么？不利，
哈哈
不利，哦，又碰到我，
哈，아, 팡没事。근데 이거 끝이 뭐예요? 끝이 뭐예요, 이건?
赛，说，
아, 벌칙 주는 거예요? 벌칙 하는 거야? 아, 끝은 벌칙? 叠起来，叠起来。一， 오，
三，
哈哈哈哈，一， 오， 二。
啊！
야, 지금 내일 어디 가냐 물어보는데요? 아, 내일 어디 간다 소리도 안 했는데? 아, 나 그냥 집에서 쉬고 싶은데? 내일 산낙지 먹고 싶다는데요? 친구는 날 뭘로 생각할까? 한복 체험을 했대. 남산타워도 갔다 왔대요. 명동 갔다 왔고. 我在跟他们商量明天带你去哪儿。
好啊，
아, 대충 몇 시에 깨냐 하니까 그냥 깨면 움직이자. 뭐 열한 시, 열두 시에 깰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일찍 깰 수도 있고 그렇대요.
本来我是没有肚子的，
<laughs> 배 튀어나왔대.
都你害的。
아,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숙소가 없어요. 지금 숙소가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아, 이거 먹고 그럼 우리 집으로 가야 되나?